제일 싫어.
아, 나 너무 개그 캐릭터면 안 돼.
그렇지, 날 땄다.
안 돼.
저 집에 있어.
둘이 저러고 누워있다.
아, 둘이 저게 데이트야?
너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데이트다.
저러다가 일어나서 소주 한잔 먹고.
둘은 데이트를 안 나갔었잖아.
그 은재랑 아빠가지고.
아, 저도 딱 그런 말만 들어서 무슨 행동을 했는지 그래서
잠깐 나갔다 와도 돼? 불편하다.
무슨 말인지 말해줘.
뭔가 찝찝한 구석이
진짜.
찝찝한 게 지금
찝찝한 게 남아있대.
아니야, 오빠 말했어.
우린 잘 모르겠어요.
말했거든?
3개월이 됐는데 그렇지.
아니야, 말했거든?
이 나오겠지.
응, 말했어.
뭐가 찜찜했을까?
아직 얘기 안 한 거야?
아, 아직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야, 오늘 풀어.
아침도 열심히 하고.
미안하다.
뭐 데이트 없었어?
짜장면 잘렸어.
없어.
뭐 갑자기 저녁이라고?
우리 거기서 너무 쓸데없는 얘기만 했어.
순간이동했어요.
나오면 안 되는.
맞아.
맞다. 영호 형도 그뭐 사왔는데
우리 그대로 들고 왔어.
어? 누가 왔어?
새우 이런 거?
왔어, 왔어, 왔어?
응, 방금 왔어.
엄청 속상해하네.
아, 그런 거 같아. 근데 나는 약간 내가 찝찝하고 했다 했잖아.
어, 그게 보는 거야?
그래, 얘기해봐.
아니, 그러니까 관심 표현 때문인 것 같은데 난 그 불편한 게 있어. 내가 오늘 영수님한테 사과 계속 하려고 했잖아.
응.
남자 숙소 찾아가서 누구 하니까 영수님이 나왔다?
가려줘.
너무 미안하니까 공용 공간에서 기다릴 테니까 말 좀 전해달라고.
언니한테
혹시 영수님 있어요, 영수님?
영수님 지금 씻으러 들어갔어요.
아, 그래요?
혹시 만날 나와.
아, 그러니까 제일 싫어.
약속 안 지키는 사람.
사과를 없어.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럼 나오면 저 공용 공간에 있다고 말 좀 해주세요.
안 갔어.
사과해야지.
저 까먹었지.
저 까먹었어.
자, 이 얘기를 네, 왜요?
안 했어?
아.
했어요. 저 사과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아니, 신고했다 그래가지고 말 전해달라고
너 현장에 있었네.
나 있었네?
했다고.
네 옆에 누구야?
김민이 아니야?
왜 있냐?
너랑 나랑 왜 있냐?
그래서
뭐 했어, 둘이 아침에?
그게 또 다시 일정이 시작돼서 못하게 된 상황이 있었어. 그래서 그 뒤에 다시 내가 영수님한테 또 찾아가서 우리 그거 다 끝나고 갔는데 다 있을 때라서 영수님 얘기 좀 해요 이러고 해서 이제 사과를 하고 그랬어.
마주보고 있는
근데 아 그때 나 장난으로 너 왜 안 나왔냐고 혹시 내가 약속 안 지켜가지고 삐져서 안 나온 거니까 자기는 못 들었다는 거야.
아니야, 저건 풀버전 들어줘야 돼.
야, 지금이라도 전해줘.
아니 진짜 지금 풀버전 나와야 돼.
후회했어, 후회했어.
까먹은지 기억도 안 나.
전혀 뭐 그걸 얘기해 준 적이 없는데?
너가 들었는데 까먹은
까먹은 걸 수도 있어.
아니, 말 안 했어.
거였으면
제가 뭔가 바빠서 말 안 한 건 기억나.
그냥 이렇게 휙 넘어갔나 보다 말이.
아니 누가 일부러 안 알려준 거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맞아.
작은 어떤
너 왜 갑자기 데이트하고
야, 이게 이렇게 되니까 옥순 씨 같은 경우는 아, 너무 나를 독점하려고 하나? 라는 오해를 충분히 할 수도 있는 상황이구나. 어떻게 보면
중간에 껴가지고.
사소한 것 때문에
왜 꼈냐고 이거.
몰라.
왜 꼈어?
이렇게 먹고 있는 거야.
아니, 뭔가 뭐 생기는데
너 맞아.
말했는데.
너 맞아 방해를 했다.
몇 개 나왔겠지?
이제 결론이 나왔네요.
아니, 뭐 했어. 근데 갑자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근데 내가 거기서 놀란 거야.
아닐걸요?
그 시간 때문이 아니었을까?
아, 그치, 그치. 영식님도 뭐 다른 거 하러 가서 말을 못했을 수도 있지.
잊어버린 거지.
그런데 만약에 영수님이 그걸 못 전해줬어. 그러면 나랑 그래도 잠깐 잠깐 얘기할 시간 있었는데, 아, 그거 맞다, 말 못했다라고 해줄 수 있었는데 그 얘기를 안
왜 이렇게 자세히 나오지?
안 해서. 근데 내 생각에 약간 질투 아닌 질투를 하는데 그게 좀 애정 표현을 생각하는 것 같아.
엄청 자세히 나오네.
살 빠졌다.
그래서 그걸 물어봐.
약간 너무.
어떻게 된 건지.
아니, 이 머리를 좀
그런 거 되게 불편한 사람이.
근데 너 어제 그
약간 턱이 이렇게
턱을 이렇게 가려서 이렇게?
영호님 만나는 거 얘기 안 했지?
영호님이랑 얘기해야 된다 말했는데, 그러니까 표현이야 그거는 자기의 자꾸 얼쩡거리면서 약간 막 얘기를 시작했는데 자꾸 얘기하나?
저 대화가 왜 안 끝나?
이제 1분 나와야 되는데 계속 그러는 거야.
아, 영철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영철이랑 얘기할 때도 그랬고 상철님이랑 얘기할 때도 그랬고.
상철이랑도
근데 그게 계속
서로 서로 아니다 이랬잖아.
아, 그치.
어.
싫으니까 약간 질투의 표현이고 도와주고 싶었대. 뭐 그렇다고 하는데 나는 안 그래도 불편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더 불편한 거야.
거절하라고.
근데 어쨌든 그래도 나랑 얘기를
아, 맞네.
아, 거절하면 되는
나는 오빠한테 다 얘기했어.
거절하러 간 건데.
나 영철님, 상철님 거절하고 온다.
근데 방식이 되게 불편한 거야.
얘기했어.
나는 또 누구랑 만날 때 잘 안 싸우는 편이거든? 근데 그런 게 안 맞으면 싸우더라고. 그래서 약간 갑자기 혼란이 온 거야. 그래서 얘기를 푹 해봐야 돼. 하러 갈 거야 지금.
연인이 되면 뭐 어디 가지 마라, 누구 만나지 마라 이런 걸 제일 듣기 싫어하시는 스타일인데.
이제 이런 게 집착으로 갈까 봐.
왜 자꾸 웃죠?
뭐 먹었어요?
너무 씩씩하게 보라고.
얘기 좀 할까요? 어? 어? 어, 여기 여기.
나도 어디 갔어?
아니야.
그렇게
잠깐만. 아, 이게
너무 중요한 대화네요, 지금.
이게 지금 이제 여기서 커플이 아니냐고.
머리 아파.
이제
난
몰랐던
이게 가냐 안 가냐거든요.
아, 힘들다.
잘 다녀왔어요?
소주 원래
너무 가까워가지고.
아니야. 새벽
나는 오해다.
좀 힘들어가지고. 가서 술 마시자.
아, 근데 영수님이 아까 얘기했거든요. 근데 영수님이 이걸 못 들었대요, 영수님한테. 그래서 기다려보고 했는데, 근데 영수님이 이걸 못 들었대요, 영수님한테. 그래서 기다려보고 했는데.
아, 그거 못 전했어요. 왜냐면 그 영수님이 씻으러 들어갔을 때, 영수님이 씻으러 들어갔을 때, 이제 우리 빨리 촬영해야 돼요, 영수님 빨리 나오세요.
나가라고?
그래서 막
그래, 아 다행이다. 잘 먹었다. 뭐야?
아, 진짜. 가방 없네.
야, 씨, 뭐야 그거?
괜찮아?
아니, 옷 입고 나왔어야지.
아니 진짜.
아, 얘기 나오네.
집에서 하던 버릇 그대로. 죄송합니다, 눈베리게.
바로 이제 또 이게 시작하니까 영수 씨가 이유가 이제
있었네, 이유가.
옷 입혀주셨어.
15세
15세 몸매였던 거지.
15세 몸매였던 거야.
옥순님을 본 거야. 그래서 옥순님 생각나서 내가 영수님 하고 했는데 그냥
갔어. 응. 그치.
그치. 뭐 전달 못한 거지.
하나 해결됐고요.
오빠 잘못했어.
깜빡하고.
아, 그래도
저 왜 아침에 만나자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 싸우는 포인트가 있어.
내가 보통 싸우는 포인트 한 번 말한 거를 또 말하고 또 말했는데도 안 되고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것들이나 그런 거를 좀 싫어해.
또 나오네.
난. 근데 그것도 이제 맞춰가는 거지.
1000에서 1, 2 더 한다고
나는 그리고 연락이 들어온 거 있잖아. 술 먹고 들어가면 걱정되잖아, 서로. 그럴 때 그냥 만약에 아, 나 오늘 술 먹어?
이렇게 재밌다. 불쌍한 표정으로 있지?
하고 들어가.
애절한
이 정도면 연락하는 편이야.
아, 너무 표정이
자, 진짜 중요한
근데 나랑 연락 패턴 비슷하다.
아, 진짜?
응.
야, 갑자기 직진, 여기서 직진하냐, 여기서.
곤란해, 곤란해.
나는 노래 노래는 좀 그런데.
적당히 해.
연락해줄 수 있다?
아, 중간에?
안 해줘도 그만인데 그건.
해줄 수도 있고.
응.
그런 거는? 말했나? 남사친.
아, 저 또
남사친, 여사친은 있다고 생각하는데 허용이 안 되는 거 단둘이서 여행을 가거나
당연히 안 되지.
여행?
클럽을 가거나 술도 괜찮은데 술을 마시면 적어도 연락은 잘 돼야 된다.
아, 그런 거?
나는 좀 신경 안 쓰는
나도
나도 신경 안 써.
왜 신경 안 쓰여?
나는 신경 안 써.
좀 틀렸던 포인트가
알아서 먹고 들어가는 거지.
알아서 놀고.
그래, 어차피 이상한 짓 할 애들은 어떻게든 해.
믿으니까.
사진으로 맺어진 게 컸거든요.
그냥 믿으니까. 맘대로 해라.
운명.
근데 그 느낌이 안 이어지다 보니까
잘
거짓말 하려면 어떻게든 하지.
아무래도 조금 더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게 그래서 오늘 얘기할 때는 연애 좀 중요하다고 물어봤어요.
가치관이랑 잘 맞아. 노래만 좀 줄이면 좋을 것 같아.
아쉽다.
이렇게 대답해 주시는 거는
노래만 좀
지옥 한번
맞는데 그건 괜찮을 것 같은데 계속 과연 그럴까? 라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아, 의구심, 그놈의 의구심.
이거는 또 모르니까.
일단은 선택을 한다 쪽에 가깝긴 한데
또 이거 진짜
제가 매번 인터뷰 때도 누구 선택한다 해놓고 그때 나 움직이지 않았던 것처럼 또 그 순간에 약간 어떻게 보면 기분 탓이죠. 뭐 사실상 MBTI랑 J라도 엄청 계획적이긴 한데 그럴 때 딱 도달하면은 그때 분위기 순간 내 감정에 너무 치우쳐서 움직이더라고요.
어렵습니다.